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입니다. 저는 지금 어, 아이오닉 파이브 N DK 에디션의 프라이빗 쇼룸에 지금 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특별한 모델입니다. 지난 도쿄 모터쇼에서도 공개가 된 모델이긴 한데요. 국내에서는, 국내에서는 이제 처음 만나보게 되네요. 디케이는 드리프트 킹의 약자입니다. 츠치야 케이지, 일본의 유명한 레이서죠. 츠치야 케이지와 협업을 통해서 만들어진 스페셜 에디션 차량이고요. 글로벌 시장에 이 패키지로는 오십 대 한정으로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수량이 좀 적은 듯 하지만 어, 최대한 국내 시장에 더 많이 배정을 한다고 하니까 사전 계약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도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수량이 많지 않은 만큼 경쟁은 좀 치열할 것 같고요. 이렇게 DK 에디션을 출시를 하면서 뭐 파츠도 더해지고, 그리고 특별한 name plate라든지 카드키 이런 것도 제공이 되지만, 츠치야 케이지와 함께하는 퍼포먼스 데이 행사도 가을쯤에는 개최한다고 합니다. 아마 이 DK 에디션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선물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차량의 특징 한번 살펴볼게요. 전면부 디자인에 보면은 차량의 전면부나 측면부에 이 녹색으로 된 녹색의 라인들이 좀 추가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츠치야 케이지의 레이싱 복장이나 뭐 장갑 색깔을 보면 녹색이거든요. 아마 이러한 색상을 더해서 이게 DK 에디션이라는 것을 좀 특별히 이 색상으로 좀 선택을 한 것 같고요. 이러한 녹색 컬러가 아래 카본 플레이트, 차량의 하부, 범퍼 하단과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이제 그린 색상이 좀 더해져 있는 부분이 특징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아이오닉 N 모델과 아이오닉 파이브 N 모델과 큰 차이는 없지만 카본 파츠들이 더해지면서 공력 성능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휠도 이 DK 에디션 전용 휠이 적용되고 있고요. 특히 이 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특한 가공이 더해져서 이 주행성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한쪽에는 이제 DK 에디션에 적용된 이 휠 디자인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십일 인치 아이오닉 파이브 N의 기본 휠이 될 텐데요. 안쪽에 보면은 특별한 이게 가공된 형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DK 에디션에 적용되는 이 이십일 인치 경량 단조 휠을 보면은 이 안쪽에 손으로 만져보면은 오톨도톨한 뭔가 특별한 가공이 되어 있거든요. 이것이 이제 knurling 가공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knurling 가공이 더해지면은 이 극한의 환경에서 주행을 할 때 이 안쪽에 있는 타이어가 이쪽에 장착이 되잖아요. 그 타이어와 이 휠을 완전하게 밀착시켜서 접지력이라든지 동력 성능을 조금 더 구동력의 구동력 전달을 좀 더 정확하게 해주는 기능을 하는 것이 이 knurling 가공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형태로 이렇게 오톨도톨한 형태로 휠을 딱 잡아주는 형태이고요. 이 가공은 지금 얼핏 보면은 뭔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것처럼 좀 보이기도 하지만 프레스 가공을 할 때 프레스 단조를 통해서 생-, 형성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knurling 가공이 적용되지 않은 휠은 이렇게 매끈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런 것도, 이런 작은 차이가 DK 에디션의 어, 주행성을 만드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DK 에디션에 적용되는 브레이크 시스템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 N 퍼포먼스 DK 에디션이라는 로고가 붙은 monoblock 브레이크 시스템이 장착이 되고요. 녹색 컬러, 일반적인 아이오닉 파이브 N은 이제 레드 컬러로 되어 있죠. 그리고 스프링 역시 DK 에디션을 위한 전용 lowering 스프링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노면에 대한 접지력 이런 것들을 좀 향상시키는 부분이 되겠고, 에어로 파츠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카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전면부나 뭐 측면부, 그 다음에 후면부에도 모두 카본 에어로 파츠가 적용돼서 공력 성능을 높이고 있죠. 이러한 다양한 이 패키지가 적용되는데 이 패키지가 이제 이천사백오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아이오닉 파이브 N에 이천사백오십만 원의 이 DK 에디션 패키지를 추가해서 구매를 하시는 거죠. 자, 측면으로 와보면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에도 녹색 컬러, DK 에디션만의 이 녹색 컬러가 적용되고 있고, 아이오닉 파이브 N처럼 뒤쪽에 N 로고가 덧대어져 있는 부분, 그리고 차량의 측면에 DK 에디션 로고가 더해져 있습니다. 뭔가 이제 붓글씨로 쓴 듯한 이 DK 에디션이라는 글자가 좀 더 개성을 강조해주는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 자, 후면으로 와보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이 대형 리어 스포일러입니다. 지금 이 리어 도어와 연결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로 주행할 때 구십삼 킬로그램의 downforce를 발휘해주는 이 리어 윙이 적용되어 있어서 후륜 구동의 접지력을 더욱 높여주는 기능을 하겠죠. 그리고 차량 후면부로 와보면 이 아이오닉 파이브 N 로고 아래쪽에 녹색 컬러의 파츠가 더해져 있고, 아래쪽에도 공력 성능을 강조한 이 카본 파츠들이 더해져 있습니다. 자, 실내로 와보면 네, 기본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 N의 실내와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뭐 외관에 아무래도 카본 파츠라든지 동력 성능을 위한 브레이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차이는 있지만 실내 공간은 뭐 아이오닉 파이브 N 모델과 그렇게 큰 차이는 없네요. 아이오닉 파이브 N을 위한 다양한 기능들이 적용되는 이런 스티어링 휠도 눈에 띄는 부분이 되겠죠. 아이오닉 파이브 N을 구매하셨던 분들에게는 이 DK 에디션 모델이 정말 흥미로운 차량이 될 것 같은데요. 오십 대 한정이라 <laughs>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제 국내에서 구매하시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구매하신다면 츠치야 케이지를 만나는 이 트랙 데이 행사도 참여할 수가 있고, 이렇게 DK 에디션 같이 전기차로서 내연기관 차량보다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차량들을 좀 자주 만날 수 있게 되는 것도 현대차의 전기차가 좀 차별화되는 뭐 마케팅 전략일 수도 있겠지만 뭐 소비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흥미롭게 바라볼 수 있는 차량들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반가운 것 같습니다. 아, 기회가 된다면 정말 언제 한번 타보고 싶은 차량이 또 하나 출시가 된 것 같네요. 어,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かっこよくない？まあ、見た目も大事なんだけど、やっぱ性能が出てないとね。サスペンションのエアロも。いやー、いい。めちゃいい。